우리가 누구죠? 금방 찬양을 하셨잖아요. 우리가 교회라고. 찬양 안 하셨어요? 우리가 교회라고 찬양하셨죠? 예, 우리가 교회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가 됐죠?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예수 믿음으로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자, 하나님의 자녀라 할 때 태어나는 순간이 있죠. 예수 믿는 순간입니다. 여러분이 아이를 낳을 때 태어나는 그 아이를 향한 신비로움도 있고 기쁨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반드시 자라야 되겠죠. 자라야 됩니다. 아무리 이뻐도 거기에 머무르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 3살짜리, 5살짜리 보면 너무 이쁩니다. 귀엽습니다. 우리 유아실에 있는 지금 다엘이하고 다니가 저가 있는가 모르겠는데 다 이쁩니다. 아, 쪼가 하나이네. 자, 꼬마들을 보면 너무 이쁘고 귀여운데 저더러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자라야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자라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 한 가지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됐습니까? 그럼 영적으로 여러분은 어린이입니까? 청소년입니까? 성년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십시오. 내가 보기에 나는 예수 믿은 지 몇 년이 됐는데, 얼마나 됐는데 영적으로 나는 지금 성숙한 어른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지, 아니면 아직도 나는 영적 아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지 한번 제가 판단은 안 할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보십시오. 영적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대하실 때 영적인 어른들에 대해서는 작은 죄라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책망을 하십니다. 근데 아직은 영적으로 어린아이라면 하나님께서 많이 인내하시고 배려하시게 됩니다. 세상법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촉법소년이라는 게 있죠. 요즘 좀 문제가 있어서 나이를 낮추자는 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원래 그 의도는 참 좋은 의도입니다. 아직 어린 아이들이니까 그런 해서 벌을 주기보다는 선도해서 바른 쪽으로 훈계와 선도를 통해서 바른 길로 이끌어 보자.
벌을 내리기보다는 어떤 정죄하기보다는 잘 가르쳐서 좋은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나이다, 그렇게 말하는 그게 촉법소년. 우리나라 법에 의해서 이제 14세 이하인가요? 12세 이하인가요? 그래가지고 그냥 완전 촉법소년까지. 그 밑 나이, 그 아래 아이들에게는 벌을 주지 않고 훈계하자, 선도하자. 취지는 좋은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꼭 이런 게 나오면 악용하는 무리가 있으니까 문제가 되죠. 악용했을 때 모든 법을 악용하면 문제가 됩니다. 선한 도리로, 선한 취지로 시행했다가 그것이 악용했을 때 오는 것들이 많습니다. 학생 인권운동 좋은 취지입니다. 좋은 겁니다. 학생 인권을 보여요. 우리 인권의 문제 좋은 겁니다. 이런 것을 악용하면 꼭 뒤에 악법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 상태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그러므로는 앞에 있는 1절에서 4절까지의 결론은 이런 뜻입니다. 그 결과는 이런 뜻으로 어떻게 말해요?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 말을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말할까요? 성장하라, 자라나라, 성숙해져라, 그 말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해져라, 영적으로 자라나라, 영적으로 어른이 되라, 그 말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런 뜻이죠. 앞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지 말고 영적인 어른이 되라, 이런 뜻입니다. 영적인 어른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자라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상대하실 때, 여러분 우리가 어린일 때는 조그마한 잘못을 해도 분명하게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나 아직 자라는 과정이 있으면 오래 참으시고 관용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정의를 내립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자, 3살짜리, 5살짜리가 무슨 잘못을 한 거다고 중고등학생 다니는 아이가 잘못을 똑같이 처리할 수, 똑같은 일을 했어도, 똑같은 잘못을 범했어도 여러분 3살짜리, 4살짜리가 엎어뜨린 것하고 중고등학생이 여러분 앞에 엎드리면 좀 뭔가 다르죠. 똑같은 일을 했어도, 똑같은 잘못을 했어도 똑같이 대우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전혀 다른 처벌이 가능하겠죠.
3살짜리, 4살짜리 무슨 잘못을 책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케어가 필요하죠. 그런데 그 중고등학생, 청소년도 됐는데도 3살 아이, 4살 아이 하는 일을 하고 있으면 그 야단 맞아야죠. 네가 애기냐 이러겠죠. 그러죠? 그게 잘못됐는 거예요. 그게 맞죠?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강한 사람, 성숙한 사람, 성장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품을 지으셨을까요? 안 지으셨을까요? 이게 이제 학자들 간에도 논쟁도 됩니다만은 하나님은 우리 마음판에 성품을 짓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뭘 하셨냐? 예수 믿는 성도에게 예수님의 성품을 집어넣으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타락한 우리 본성에 그런 거룩한 성품이 없었는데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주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불어넣어줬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성품을 쌓기 위해서는 거룩한 성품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좋은 습관을 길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영적인 성숙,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자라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좋은 습관을 길들여라. 그것이 첫째로 여러분, 기도하는 습관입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길들여야 됩니다. 기도하고 계시죠? 기도하는 습관을 길들이십시오. 무슨 일을 만나기 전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정말로, 자, 우리가 이런 행사를 하면서 기도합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보기도라는 표현을 씁니다만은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거기 있는 것처럼 이번 수련회, 우리 이번 성경학교에 내 아이가 거기 있는 것처럼 그 아이들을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기도하게 되면 어떤 경험이 있을까요? 기도를 하면 기도 응답의 은혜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기도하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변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안에 하나님을 예수 믿는 순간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을 집어넣으세요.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럼 그 성품이 우리 안에 자리를 잡고 우리 안에서 내 것이 될 수 있는 길로 습관을 기르는 기도하는 습관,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성품으로 닮아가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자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성경을 여러분이 받고 있죠. 믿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적어도 우리 예수 믿고 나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그 말씀을 사모해야 되겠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깨달아지면 그 말씀을 순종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가까이 하는 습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습관이 달라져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라고 계속 강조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무리하지는 마시고 적어도 1년에 1독은 꼭 하셔야 됩니다. 꼭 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평신도 신학원에서 꼭 강조했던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직분자들은 이미 저한테 들었을 거예요. 하고 계시는 걸 모르겠지만 시편과 잠언을 꼭 하루에 시편을 5편을 읽고 잠언을 한 장을 읽으세요. 이건 제가 가는 곳마다 강조를 합니다. 제 목회 후배자들에도 그 말하고 평신도들에도 강조합니다. 시편을 읽으세요. 오늘이 며칠이죠? 14일입니다. 그 14일이니까 잠언 14장을 읽었던 거예요. 저는 오늘 아침에 읽었습니다. 잠언 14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오늘 14일입니다. 자, 시편은 어디를 읽었을까요? 시편 66편에서 70편까지 5편을 읽었습니다. 매일 시편 5편과 잠언 한 장을 읽어보십시오. 그럼 딱 한 달에 한 번꼴로 시편을 읽고 잠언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들으신 분도 있겠죠? 그런데 듣고 실천했느냐가 중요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기본적으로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몇 분 안 걸립니다. 마음이 문제입니다. 근데 그 습관 한번 길들여 보십시오. 정말 유익합니다. 아무리 강조에 부족합니다. 한 20년 됐습니다. 그렇게 해오기를. 정말 유익합니다. 시편을 하루에 5편을 읽고 잠언 한 장을 읽어보십시오.
여러분이 변하고 여러분 기도가 달라지고 잠언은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제가 이 강조를 몇 번 했더니 은광교회 어느 권사님이 권사되고 나서 목사님, 제가 지금도 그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강조하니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제 이야기를 듣고 실천하는 분이 계시죠? 직분자반에서 가서 공부하신 분들이 한 번은 다 들었을 것이고, 제가 저희 교회에서도 몇 번은 강조했습니다. 하신 분들이 있는 것으로 믿고 싶습니다. 믿죠? 맞죠? 하고 계시냐고 묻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십시오. 거룩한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시편과 잠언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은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 습관 한번 길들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전체적으로도 보시면서 그렇게 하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1년에 12번의 시편 잠언을 읽었고요. 성경 12독을 1년에 했을 때 그럼 시편 잠언은 1년이면 24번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내가 그때 시편 지난달 아니요, 그게 아니고 시편을 매달 한번 읽는 건 읽는 대로 하고 성경을 통독할 땐 또 다시 시편 잠언을 읽고. 근데 정말 좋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시편 잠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졌을 때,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 그것이 경건이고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말씀을 깨닫는 마음을 구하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말씀이 깨달아졌을 때 그 말씀을 실천해 보는 겁니다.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뭐든지 몸의 습관이 안 됩니다. 깨달은 것을 실천해 보는 것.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거룩한 성도로 성장해 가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습관, 말씀을 대하는 습관, 그 말씀을 실천하는 습관. 그러면 여러분 영은 반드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세상이 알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화가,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 안에 깃들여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거듭난 성도다, 영적으로 성숙한 성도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형성되고 나면 무슨 일이 찾아올까요?
그런 사람은 본능적으로 옳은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른 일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성도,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가 이전에 악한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괴롭습니다. 속사람이 탄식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면 자연스럽게 선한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선한 일을 하셨던 것처럼 그 성품이 정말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으로 충만한 성도가 악한 짓 못합니다. 고의적으로 못한다는 말을 몇 번 드렸습니다. 실수할 수는 있습니다. 성도도 실수할 수는 있지만 적어도 성도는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숙한 성도는 고의적으로 못된 짓 못합니다. 고의적으로 악한 일 못합니다. 자연스럽게 그 결과가 바른 일로, 옳은 일로, 선한 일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말씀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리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예수 믿은 지 오래되셨죠? 예수 믿고 나서 10년이 흐르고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 나는 정말 더 고상한 인격으로, 나는 정말 더 겸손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그것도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하세요. 제가 손들라고 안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전히 자기 주장이 더 강하고 쉽게 분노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그런 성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을 닮아간다, 예수 믿었다는 사람들에게는 겸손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왠지 그 사람 곁에 고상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옹고집을 부릴 수가 없습니다. 분노, 쉽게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의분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혈기 부리는 그런 분노를 쉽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내 마음대로 그걸 자기 자존심 주장을 내려놓을 줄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거듭난 성도 안에는 거룩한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럽니다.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왔고 그리스도의 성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내 관점을, 내 주장을 내려놓을 줄 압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주님의 마음이 어느덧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성품이 우리를 지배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영적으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독교 용어 가운데 몇 가지 용어를 이렇게 설명을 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말하죠. 근데 온전한 사랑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온전한, 우리 사랑은 다 불완전합니다. 우리 사랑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고 사실은 불완전한 사랑이 인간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사랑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사랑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밖으로 표현된 것이다. 온전한 사랑이 뭐냐? 하나님의 거룩이 밖으로 드러나는 사랑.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지 말라, 죄인전할 때 죄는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하나님의 거룩함에 도전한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을 도전하는 것이 죄로 드러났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죄에 대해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나온 행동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을 표현을 합니다. 다 거룩함과 관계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거룩함의 승리로 표현합니다. 십자가는 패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죄를 멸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승리의 표현이 십자가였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는 것이다. 드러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의라고 부르는 것들, 이런 것들을 믿음의 선진들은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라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러분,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 이야기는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예화를 들었습니다마는, 이 짐 엘리엇이 아주 미국 그 휘튼 대학에서 수석 졸업도 하고 전망이 촉망된 사람인데, 그래도 미국을 위해서 크게 쓸 줄 알았더니 남아메리카 선교사로 나갑니다. 에콰도르에 있는 쿠이토라는 곳에서 결혼 후에 그가 아우카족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그때 53년 10월 8일에 나갔는데 56년에 복음을 전하다가 동료들과 함께 전부 순교당합니다. 창에 찔려서. 그래서 온 미국이 애통하고 아까운 인재가 죽었다고 탄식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런 일기장을 남겼습니다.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오른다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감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부족한 나의 나무토막 같은 인생에 주여 불을 붙여주소서. 제가 주를 위해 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주께서 소멸시키시옵소서. 이 몸은 주의 것입니다. 나는 오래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완전하고 풍성한 삶을 원합니다. 바로 주님과 같이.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얻기 위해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다. 여러분과 이 땅을 살아가면서 놓을 수 없는 게 있고 놓아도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무엇이 놓아서는 안 된 것을 여러분에게 다가왔습니까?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포기할 수 없는 것, 세상 모든 것 다 빼앗겨도 빼앗길 수 없는 것, 예수 그리스도, 주를 믿는 믿음 아닐까요? 엘리엇이 말한 것이 그런 것입니다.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믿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경우에 따라 놓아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다 상대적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엘리엇의 죽음이 헛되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가 죽고 나서 그의 아내가 아우카족의 선교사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야만족들이 살인족, 식인종 비슷한 인간들이죠. 그런데 그래도 이들이 여자는 손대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죽이면 안 된다. 여자는 때리면 안 된다. 와, 참 신사적인 게 있죠. 미개인들 같은데 그런 게 그 부족 사이에 있었습니다. 여자는 죽일 수 없다.
그래서 그 엘리엇의 부인이 그곳에 가서 헌신해서 그 부족이 전부 복음화됩니다. 어떻게 복음화됐을까요? 어느 날 추장 아들이 이 여선교사에게 묻습니다. 대체 당신은 왜 그 좋은 나라의 문명을 버리고 여기 와서 헌신합니까? 도대체 당신 누굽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당신들이 죽은 그 남자가 제 남편입니다. 그러니 추장 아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자기들 같으면 원수를 갚아야 되는데 자기를 위해서 절대 헌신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온 부족이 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추장 아들이 신학교를 하고 목사가 됩니다. 100% 그 부족이 복음화됐다고 나중에 신문기사에 올라왔습니다. 놀랍죠? 그가 추구했던 걸 잘 들어보십시오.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을 얻기에 언젠가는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다. 그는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태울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오래 사는 것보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 인생에 불을 붙여달라고 기도했던 사람, 우리가 보기에는 젊은 나이에 죽어서 순교자가 되어서 아깝지만 그 결과를 볼 때 우리는 그를 실패했단 말을 감히 못합니다. 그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충성했고 누구보다 귀하게 쓰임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거룩한 백성입니다. 예수 믿어 새 사람 된 사람들입니다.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구원받은 성도의 이 믿음의 고백은, 이 믿음은 세상 모든 것 다 포기해도, 다 빼앗겨도 포기할 수 없고 빼앗길 수 없는 거룩한 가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해 갈 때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의 성품에서 찾아오는 세상이 알 수 없는 놀라운 하늘의 비밀이, 하늘의 평강이 우리 안에서 열매 맺고 우리를 성숙한 성도로 인도해 가는 줄로 믿습니다.